안녕하세요. 몽하TV입니다. 이번 영상은 청학동 소녀 김다현 양의 훨훨훨 날아오른 준결승 무대를 함께 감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잘해줬어요. 그리고 이 목소리가 참 건강하다는 걸 느꼈거든요.
구독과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너무 떨렸는데 너무 떨렸어요.
사랑도 부질없어 병사는 미움도 버려라 훨훨 살라하네. 사랑도 미움도 버려라 벗어라 미움도 훨훨 불같이 바람같이 살라하네.
감정 잡는 거에서 소름 돋아.
어린이 치고가 아니라 그냥 성인 가수.
암욕도 벗어놓고 나를 보고 벗어놓고
던지는 것도 하네요. 아,
깔끔해졌다.
티 없이 살라하네. 벗어버려라
그게 어렵다.
버려라 벗어라 화벽도 성냄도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하네. 훨훨 물같이 바람같이.
너무 잘해줬어요. 했어요.
네네네. 과연 김다현 양은 10분의 마스터들은
성장했어 소리가.
잘했습니다. 940점이 나왔습니다. 예. 보여주세요. 점수 940점입니다.
너무 떨렸는데 그래가지고 너무 감사하고.